수박이 잦은 비에 녹아내린 것 같아요. 썩었나? 아, 벌레들도 많고. 이쪽 수박도, 이것은 수박 소리가 괜찮아요. 좀 아까보다 나은데. 음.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이 부분이 물러졌어요. 이렇게 살짝. 음. 이것은 이미 떨어져 있어요. 아예 이런 데도 색깔 이상해. 아, 짧네. 네. 이게 제일 커가지고 이달 말에 언니들 오면 먹으려고 찜해놨는데, 아, 지금 상태가, 아, 이거, 이거, 이거 보면 수박 수확 시기를 알 수 있는 게 이 부분에 솜털이 없어진다 하더라고요. 뭐 지금은 이게 녹았네 그래가지고 없긴 없는데, 그리고 이게 덩쿨손, 덩쿨손이 이미 말랐네. 이것도 이거 깼네요. 아, 유월 말경에 내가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을 수확해도 먹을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놔두려고.